하나님, 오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고 하루의 끝에 당신 앞에 섭니다. 이 고요한 시간 주님과 단둘이 마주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이 어떤 날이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저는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살아서 이 저녁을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제 심장은 쉬지 않고 뛰었습니다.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주님은 저를 살리고 계셨습니다. 폐가 숨을 쉬게 하시고 피가 온몸을 돌게 하시고 모든 장기가 제 역할을 하도록 지켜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돌아봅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은 이루어졌고 어떤 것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예상했던 일들이 있었고 예상치 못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기쁜 순간이 있었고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웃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눴고 작은 기쁨을 경험했고 아름다운 것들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눈물도 흘렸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고 상처받는 순간이 있었고 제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조차 주님 앞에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제 눈물을 보셨고 제 아픔을 아셨고 그 순간에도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만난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가족과 함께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제 곁에 있어 주어서 감사합니다. 동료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쳤지만 함께 땀 흘리며 무언가를 이루어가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들의 웃음과 위로가 제게 힘이 되었습니다. 낯선 사람들도 만났습니다. 스쳐 지나간 사람들, 잠깐 대화를 나눈 사람들, 그들 모두가 주님께서 제 삶에 보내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통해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 주님, 오늘 제게 음식을 주셨습니다. 아침을 먹었고, 점심을 먹었고, 저녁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배부름을 경험할 수 있었고, 갈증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압니다. 세상 어딘가에는 오늘도 굶주린 채 잠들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집이 있었습니다. 비를 피할 곳이 있었고, 추위와 더위를 피할 곳이 있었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의 실수들을 고백합니다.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화를 냈습니다. 조급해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했습니다. 사랑해야 할 때 사랑하지 못했고, 인내해야 할 때 인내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를 구합니다. 제 교만함을, 제 이기심을, 제 무관심을 용서해 주소서. 오늘 제가 지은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받은 상처들도 주님께 드립니다. 누군가의 말이 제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 실망했습니다. 노력했지만 인정받지 못해 속상했습니다. 이 모든 상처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저를 아프게 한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들도 완벽하지 않은 연약한 사람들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제가 받은 상처가 제 안에서 쓴 뿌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 제가 보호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아무 사고 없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큰 위험이 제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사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이 약속이 오늘도 이루어졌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제가 경험한 은혜들을 헤아려 봅니다. 아침 햇살이 있었고, 새들의 노래가 있었고, 따뜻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미소가 있었고, 친절한 말 한마디가 있었고, 작은 배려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제게 보내신 사랑의 편지였습니다. 일이 잘 풀렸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 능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도우신 것이었습니다. 어려운 순간을 이겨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통해 제가 조금이라도 성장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지혜로워졌기를, 조금 더 사랑할 줄 알게 되었기를, 조금 더 인내할 수 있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록 작은 발걸음일지라도 주님을 닮아가는 여정에 있게 하소서. 주님, 오늘 제가 미처 감사하지 못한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 당연하게 여겨 지나친 축복들이 있을 것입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제게 베푸신 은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잠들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쌓인 피곤함이 몸에 있습니다. 마음도 지쳐 있습니다. 주님, 오늘 밤 깊은 잠을 주소서. 편안한 휴식을 주시고 내일을 위한 새 힘을 충전할 수 있게 하소서. 잠드는 동안에도 주님께서 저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의식을 잃은 순간에도 주님은 깨어 계시고 제 생명을 보호하시고 악한 것들로부터 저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 오늘 밤 잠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픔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이들, 걱정 때문에 뒤척이는 이들, 슬픔 때문에 눈물 흘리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임하시고 평안이 찾아오게 하소서. 밤새 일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이들, 환자를 돌보는 이들, 밤을 지새우며 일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보호하심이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외로운 밤을 보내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자 있어 두려워하는 이들 곁에 아무도 없어 쓸쓸한 이들에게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일을 생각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지 힘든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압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내일 아침 다시 눈을 뜰 수 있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기적일 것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주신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은혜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내일을 감사함으로 맞이하게 하소서. 주님, 제가 확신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은 선하셨습니다. 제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감사하든 감사하지 못하든 주님은 변함없이 선하셨습니다. 내일도 주님은 선하실 것입니다. 이 진리 위에 제 삶을 세웁니다. 주님은 신실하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저를 버리지 않으셨고 약속을 지키셨고 제 곁에 계셨습니다. 내일도 그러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사랑이셨습니다. 제가 사랑받을 만하지 않았을 때도, 제가 주님을 외면했을 때도, 제가 실망스러웠을 때도 주님은 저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저는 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셔서 살아 숨쉬게 하셔서 함께 하셨던 모든 순간에 감사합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웃음도, 눈물도 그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의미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내려놓습니다. 잘한 것도, 못한 것도, 감사한 것도, 후회되는 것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정리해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몸을 쉬게 합니다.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평안히 잠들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다시 주님 앞에서 눈을 뜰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